안녕하세요. 김지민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김지민 소개. 김지민은 대한민국의 방송인이자 코미디언입니다. 이천육 년 케이비에스 이십일 기 공채 개그맨으로 데뷔했으며 미녀 코미디언의 대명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 이. 방송 활동. 김지민은 다수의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했으며 특히 케이비에스 이 개그 콘서트에서 다양한 코너에 출연했습니다. 그는 코미디 우수상을 수상하는 등 활발한 방송 활동을 펼쳤습니다. 개인 생활. 김지민은 이천십오 년 에스비에스 드라마 가면에 출연했습니다. 사. 그는 어머니를 위해 강원도 동해에 오십 평대 단독주택을 지었습니다. 이 주택에는 통창 위주의 디크닉 시스템 창호가 설치되어 있어 압도적인 단열 성능과 멋진 ocean view를 제공합니다. 삼. 종합적으로 김지민은 대한민국의 유명 코미디언이자 방송인으로 다양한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의 개인적인 생활에서는 어머니를 위한 집 마련 등 따뜻한 면모도 엿볼 수 있습니다. 김지민의 스타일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약간 웃는 얼굴. 김지민의 스타일. 김지민은 외모에 의존하지 않고 말빨로 웃기는 개그 스타일이 특징입니다. 그의 의상 스타일은 주로 캐주얼하고 슬림핏한 디자인이 많습니다. 방송 스타일. 김지민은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할 때 외모에 의존하지 않는 개그 스타일로 유명합니다. 그는 다양한 코너에 출연하며 재치 있는 입담으로 시청자들을 웃겼습니다. 패션 스타일. 김지민의 패션 스타일은 주로 캐주얼하고 슬림핏한 디자인이 많습니다. 그는 하트시그널 시즌 사에 출연하며 다양한 패션 스타일을 선보였습니다. 팬들의 반응. 김지민의 개성 있는 스타일과 재치 있는 입담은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김지민은 외모에 의존하지 않는 개그 스타일과 캐주얼한 패션 스타일로 유명한 방송인입니다. 그의 재치 있는 입담과 개성 있는 스타일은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방송인, 코미디언. 케이비에스 공채 이십일 기로 데뷔했으며 미녀 코미디언의 대명사로 꼽히고 있다. 요즘 코미디 실력도 출중한 미모의 현역 코미디언들도 많지만 김지민이 공채에 뽑혔을 당시에는 미모 자체가 화제가 되었고 여전히 대한민국 대표 미녀 개그우먼 자리를 공고히 지키고 있다. 실제로 김지민이 공채로 뽑혔을 때 외모 때문에 개그맨들이 난리가 났었고 그만큼 예쁨 받는 후배였다고 한다. 하지만 본인은 자신의 얼굴을 개그우먼 치고 이쁜 얼굴이라고 얘기한다.
현재는 예능으로 전향했지만 꾸준히 코미디 프로그램에서도 얼굴을 비춘다. 김지민의 성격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김지민의 성격. 김지민은 도도한 외모와는 달리 순하고 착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말투가 다정하고 남을 잘 챙겨주는 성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성격 때문에 결혼을 하지 못한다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 동료들의 평가. 동료 개그맨들은 김지민의 성격이 순하고 착하다고 평가합니다. 그의 성격 때문에 남성 개그맨들이 오해를 가지기도 한다고 합니다. 팬들의 반응. 일부 팬들은 김지민의 성격이 불편하다는 악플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팬들은 그의 순하고 착한 성격을 좋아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초반에는 원래 꿈이 코미디언이 아니라서 그런지 안 웃긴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다. 해피투게더에선 신봉선이 농담 반 진담 반으로 과거에는 희극인실 정수기보다 안 웃겼다고 했을 정도. 개그가 아닌 외모로 화제가 되는 게 코미디언으로서는 딜레마였다고 한다. 이천십구 년까지 출연한 스물세 개의 코너에서 예쁜 역할만 스무 개였다고 한다. 너무 웃기고 싶어 대머리 분장까지 하며 일부러 막 망가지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정작 사람들의 반응은 재미없어 하는 것도 아니고 쟤 어떡해 같은 측은한 시선으로 바라봐서 위축되기도 했다고 밝혔다. 미녀 코미디언이 너무 망가지니까 안타까웠을 터. 정작 다른 동료 코미디언들이 김지민만큼 망가지지를 않는다. 예쁜 얼굴과 평균적인 여성 체격을 가진지라 무엇을 해도 안 웃긴다는 것이 약점이지만 주연을 돋보이게 하는 역할이 탁월하고 특유의 정색 연기가 특징이다. 불편한 진실 코너에서는 김기리와 함께 보여주는 정극 연기 역시 일품. 주로 못난 역할을 하는 주연과 비교되는 역할을 맡아서 한다. 외모 때문인지 잘생긴 개그맨과 함께 연기할 때 유난히 시너지가 좋고 코너도 인기를 끈다. 삼십육. 하지만 이천십삼 년부터는 개그 스타일이 바뀌며 본인의 캐릭터를 찾은 듯하다. 이전까지는 받쳐주는 역할 담당이었지만 분장이나 몸으로 웃기는 것은 포기하고 오히려 외모를 살리면서도 산티나는 캐릭터를 택하면서 대박을 터뜨렸다. 보통 개그맨들은 관객이 안 웃으면 당황하지만 본인은 웃겨본 적이 없었기에 뿜 엔터테인먼트에서 관객들이 빵 터지자 오히려 당황했다고 한다. 뿜 엔터테인먼트 이후 김지민의 캐릭터 대부분이 못생긴 분장 없이 말빨로 웃기는 캐릭터고 예능에서도 외모에 의존하지 않는 개그 스타일이 장점으로 작용하여 치고 들어가는 멘트로 웃기는 편이다. 나는 킬러다에서는 슬랩스틱을 보여주기도 했다. 유상무와의 결별 이후에는 연애 경험을 토대로 자학 개그를 펼치기도 한다. 또한 개그 콘서트뿐만 아니라 다른 예능 프로그램에서 유상무 혹은 그와 매우 절친한 사이인 옹달샘 멤버 장동민, 유세윤과 함께 출연하면 높은 확률로 이 자학 개그가 등장한다.
전 연인 언급을 꺼리는 전체적인 연예계 분위기와 상반되어서 그런지 시청자들에겐 쿨하다고 반응이 좋다. 에스비에스 출신인 이용진도 코미디 빅리그에서 유상무 면전에서 김지민 얘기를 꺼내며 엿먹이는 개그를 선보였다. 한 번은 무한도전에 섭외되었지만 서로를 신경 쓰며 거절했다고도. 개콘 구백 회 특집 때는 유상무가 암투병으로 인해 출연하지 않았으며 천 회 특집 때는 유상무가 출연했지만 김지민이 출연하지 않았다. 이천십육 년 어느 날 갑자기 왜, 개, 인해 함께 출연해 이목을 끌었으나 삼십칠 이 사건으로 인해 유상무가 통편집되면서 함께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없었다. 예쁜 외모와 다가가기 쉬운 직업 때문인지 방송에서 남성 출연자와 엮이는 일이 다반사. 특히 이분과 이분. 그래서 그런지 예능에 출연하면 스캔들이 많이 언급된다. 한때 그것 때문에 악성 찌라시까지 돌아 마음고생이 심했다고 한다. 실제로 다수의 예능에 나와 러브라인은 예능적 재미를 위한 콘셉트일 뿐이라고 해명했다.